2025년형 현대 소나타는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로 다시 한번 중형 세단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디자인 언어부터 주행 감각까지 전면적으로 변화한 점이 눈에 띕니다. 미래지향적이고 스포티한 실루엣을 통해 젊은 감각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최신 현대 디자인 철학인 sensuous sportiness를 기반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수평형 LED 라이트 바가 그릴 위를 가로지르며 차량의 폭을 시각적으로 확장시키고, 낮게 깔린 후드라인은 역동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새로운 블랙 high glossy 라디에이터 그릴과 날카로운 헤드램프 디자인이 결합되어 한층 세련된 인상을 주며, 공기역학적인 범퍼 라인이 고속 주행 안정성에도 기여합니다. 측면에서는 쿠페처럼 매끄럽게 떨어지는 루프라인과 크롬 윈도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휠은 18인치 또는 19인치 알로이 휠 옵션으로 선택 가능합니다. 후면부는 S자형 LED tail lamp를 적용해 전면과 통일성을 주고, 볼륨감 있는 트렁크 라인이 안정된 균형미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워진 인테리어 구성이 돋보입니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의 panoramic 디스플레이로 연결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한 버튼 배치와 전자식 변속 다이얼로 구성되어 조작 편의성을 높였고, 나파 가죽 시트와 ambient light가 실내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스티어링 휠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었으며, 수평 구조의 대시보드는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을 완성합니다. 뒷좌석은 legroom이 여유로워 장거리 이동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고, 64색 조명, 통풍 시트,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적용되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는 2.5리터 스마트스트림 가솔린 엔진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최고 출력 198마력, 최대 토크 25.3kgm을 발휘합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모델은 2.0리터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출력 192마력을 자랑하며 복합 연비는 리터당 약 20km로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새롭게 개선된 8단 자동 변속기와 정교한 서스펜션 세팅 덕분에 주행감이 매우 부드럽고 고속 안정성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반응 또한 민첩해져 운전의 재미를 살렸습니다.
소음 차단 기술이 강화되어 실내 정숙성 역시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하며 주행 중에도 마치 고급 세단에 탄 듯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안전성과 첨단 기술도 눈에 띄게 발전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운전자 주의 경고 등 다양한 ADAS 기능이 기본 적용되며 주차 시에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편리함을 더합니다. 또한 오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해 차량 시스템을 항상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국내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트림이 약 3,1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500만 원대부터 구성됩니다. 상위 트림인 인스퍼레이션 모델은 풀옵션 기준 약 4,400만 원 정도로 동급 중형 세단 중에서도 가성비와 상품성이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2025 현대 소나타는 디자인의 세련미, 실내의 첨단 감성, 그리고 주행의 안정성을 모두 완벽하게 조화시킨 모델입니다. 세단의 품격을 유지하면서도 젊고 역동적인 이미지로 재탄생한 이 차량은 다시 한번 현대 자동차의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이 스크립트 버전의 자막용 요약 문장이나 영어 음성 더빙용 번역본도 함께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원하시나요?